안녕. 오늘은 학교 가기 전 준비 과정을 또 찍어볼 거예요. 이번에 반응이 너무 좋아서 또 찍으려 합니다. 원래 밑에서 찍으려 했는데 제가 지금 쓰는 삼각대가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이것밖에 없는데 이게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찍겠습니다. 제가 지금 혀에 엄청 큰 구내염인가 혓바늘이 나서 너무 아파서 말을 조금 이상하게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일단 렌즈부터를 껴줄 겁니다. 렌즈는 제가 새 다른 렌즈로 바꿨거든요. 이게 렌즈 이름이 공부 스텝이라 뭔가 안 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엄청 튑니다. 이 렌즈가 그래픽도 되게 이뻐서 요즘 되게 자주 끼고 있는 렌즈예요. 제가 일단 앞머리를 약간 잘라야 될 것 같아서 앞머리를 좀 자르고 화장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화장을 하면서 저의 요즘 근황과 영상을 왜 안 올렸는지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앞머리에 끝부분에 뽕이 너무 없어서 이 롤로 여기 끝부분을 약간 당겨주면서 해주고 스킨케어 할게요. 제가 항상 쓰는 키엘 미스트입니다. 제가 왜 2주 동안 영상을 안 올렸는가? 제가 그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 주 일요일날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그 주에 뭐라도 촬영을 해야 금요일, 토요일에 편집을 끝내고 일요일에 영상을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 주가 왠지 모르겠지만 정말 아픈 날이었습니다. 속이 안 좋고 막 토할 것 같고 계속 어지럽고 배 아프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배에 가스가 진짜 엄청 잘 차는데 이게 가스가 좀 더러운 얘기지만 3일인가 거의 4일 동안 배에서 빠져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너무 빵빵하고 그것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파서 영상을 못 찍었고, 그리고 이 전주죠. 전주에 왜 영상을 또 못 올렸냐. 제가 시험 기간이 들어갔어요. 26일부터. 26일 전부터 했지만 완전 이렇게 들어간 거는 26일부터인데, 아니 그때 제가 야자를 다닌단 말이에요. 학원 안 가는 날에는 야자를 가고 학원 다니는 날에는 야자를 안 가고 10시에 끝나서 집에 한 10시 반에 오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상태에서 집에 와서 바로 잔단 말이에요. 바로 자도 너무 피곤한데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시험 기간에는 좀 이럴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을 네 번 더, 이런 상황을 세 번 더 겪어야 됩니다. 이제 좀 있으면 얼마 남지 않은 고3인데 슬프네요. 요즘 제가 엄청 잘 쓰고 있는 앰플인데 이만큼 썼어요. 일주일 썼는데 이거 쓰고 피부가 너무 뭐라 해야 될까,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돼요. 좀 좋아하는 피부 표현? 스킨케어 마무리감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쫀쫀하고 되게 무겁지 않고 쫀쫀하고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화장 베이스 같은 걸 올릴 때 쫀쫀한 느낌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면 피부 표현이 되게 이쁘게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고 그 다음부터 피부 표현이 제가 원하던 피부 표현, 너무 쫀쫀하고 촉촉한 느낌의 피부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밤에 엄청 많이 바르고 자거든요. 스킨케어 할 때. 지금도 4개를 발랐어요. 근데 이렇게 바르니까 확실히 피부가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샤워를 하고 요즘 맨날 샤워를 하는데 그렇다고 샤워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샤워를 하는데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와서 바로 스킨케어를 하면 피부가 뭔가 가뭄 상태에서 비가 내리는 듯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막 건조해서 피부 껍질 같은 게 막 벗겨지더라고요. 그게 각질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항상 쓰는 선쿠션을 발라줍니다. 제가 학교 가기 전 준비 과정을 개학날에 한번 찍었는데 그때 댓글에 고등학생이 저렇게 화장해도 되냐? 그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저희 학교는 안 되는데 막 이런 댓글로 달리고, 학교를 가는데 저렇게 진하게 화장을 해? 세상 좋아졌다 이런 댓글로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희 학교는 뭐 그렇게 심하게 잡는 학교가 아니에요. 화장도 안 잡고 머리도 안 잡고 교복도 안 잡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화장을 하고 가도 뭐라 안 하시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학생의 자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저번에 막 학생한테 자유를 그나마 주기 위해 그런 걸 안 잡는다고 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 학교는 화장을 잘 안 잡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중학교 때 그렇게 심하게 잡고 고등학교 때 아예 안 잡는 학교가 진짜 많을걸요? 제 생각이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그 아리따운 풀커버 컨실러를 쓸라 했는데 그게 아직 포장지를 안 까가지고 까져 있는 상태로 쓸게요. 학교 가기 전에는 좀 빨리빨리 하는 게 좋으니까. 다크서클도 요즘 심해지고 손으로 남은 양으로 전 코 옆에를 발라주거든요. 제가 뜨는 거랑 두꺼운 얼굴 피부 표현이 너무 싫어가지고 컨실러도 원래 안 발랐단 말이에요, 다. 근데 요즘 너무 심해져서 발라야겠더라고요. 앞머리는 롤로 한 거라 좀 있으면 가라앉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쿠션을 바를 건데 제가 요즘 엄청 잘 쓰는 쿠션이 있어요. 이 누디즘 벨벳 웨어 쿠션인데 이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피부 표현이 약간 뽀송뽀송한 게 좋아졌어요. 클리오 쿠션은 이거랑 앰플 쿠션 두 개밖에 써보지 못했지만 앰플 쿠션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쫀쫀하게 하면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이쁘게 돼요, 여러분. 저 믿고 한번 쫀쫀한 걸 찾아보세요. 아니면 제가 쓰는 제품들을 구매하셔도 되고. 와, 피부 너무 이쁜데? 제 학교 생활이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즘 항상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살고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공부를 잘해서 이과로 온 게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처음에 반에 딱 들어왔을 때 아, 나는 이 반에 적응 진짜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렇게 적응을 하진 않았지만 아직도 반 애들이 너무 불편해요. 작년이 너무 그립고 반 애들이 불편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1년 동안 다녀야 될 반이고 그래서 요즘 그냥 웃고 댕기긴 하는데 저는 작년으로 너무 돌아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 쫀쫀한 피부 표현을 살리기 위해서 파우더는 눈썹만 바를 거예요. 눈썹이랑 여기 눈.
배고프네요. 얼굴이 지금 약간 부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어저께 밤에 점심 이후로 아무것도 안 먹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파서 집에 남아있는 김치볶음밥을 10시, 10시 반? 네, 엄청 먹었어요. 그래서 얼굴이 약간 좀 탱탱합니다. 눈썹은 일자로 그려주도록 노력을 할게요. 눈썹 길이가 약간 차이가 나는 듯한. 눈썹은 이렇게 그려주고 앞머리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가려줘요. 그럼 돼요. 제가 앞머리를 며칠 전에 대공사를 했거든요. 머리를 묶었는데 여기가 탈모 온 것처럼 머리가 엄청 비더라고요. 헉, 립밤 안 발랐다. 그래서 좀 앞머리를 다듬고 더 내리고 그랬는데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제가 원래 립밤을 이렇게 안 바르는데 립밤을 왜 이렇게 바르냐면 립밤을 요즘 파서 써요. 손가락으로 긁어서 쓰거든요. 그 이유가 제가 립밤을 듬뿍 바르고 자는데 듬뿍 바르고 자려면 손을 여러 번 립밤에 비벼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귀찮아서 파서 얹어서 좀 펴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뷰러를 해줄 거예요. 뷰러는 다른 화장을 안 해도 해줘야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들어와서 눈화장을 진짜 안 한 날이 너무 많아서 눈화장을 한 날을 세는 게 더 빠를 것 같거든요. 요즘은 그 화장을 계속 눈화장을 안 하다가 벚꽃나무 밑에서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요즘 눈화장을 엄청 빡시게 했긴 했는데 제가 살이 쪄서 그런지 얼굴에 약간 문제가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화장을 해도 진짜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그냥 눈화장 안 한 게 더 편하고 낫다 생각해서 눈화장은 요즘 안 하려고 하고 있고 해도 너무 점점 진하게 되니까 나갈 시간이 30분 남았네요. 화장은 거의 다 끝나가고요. 여러분들이랑 오늘 얘기를 하려고 조금 일찍 일어난 것도 있고, 아 맞다.
까먹었다. <laughs> 보지나? 오늘은 새로운 마몽드 거고요. 둘 다. 하나는 선셋 로즈, 얘는 피오니입니다. 이거 두 개를 좀 섞어서 바르도록 할게요. 블러셔를 섀도우로 블러셔를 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쌉쌀한 자모사탕. 봄 메이크업 때 쓴 제품인데 제가 이거랑 이 두 제품만 안에서 썼잖아요. 펄 섀도우 하나 쓰고 이 제품들이 원래 제 집에 없었어요. 제 집에 없던 제품이었는데 제가 그 영상을 찍어야겠다 딱 미리 봐서 학교 끝나고 집에 와서 학원 가는 그런 중간 쉬는 시간이 있어요. 학원 가기 전에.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근데 막상 쓸 컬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학원이 한 8시 20분에 끝났는데 학원에 있어가지고 학원에서 버스를 타고 동양고전에 가서 섀도우를 막 골라서 집에 와서 찍은 거예요. 근데 그냥 눈으로 그냥 보고 이쁜 컬러 그냥 가져왔는데 너무 이뻐요. 그래서 그때 용돈 받은 10,000원을 이 섀도우에 다 투자를 했습니다. 연한 컬러 먼저 깔아줍니다. 여기 꽃무늬 꽃. 브러쉬는 다이소 브러쉬예요. 근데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광나는 피부 표현을 원하시면 파우더를 안 발라요, 저는. 네? 이렇게 광나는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쿠션 제품을 바르거든요. 쿠션도 약간 촉촉하니까. 지금 얼굴에 파우더 처리를 안 해줘가지고 지금 약간 뭉치는 감이 조금 있긴 한데 이렇게 광대는 저는 꼭 이렇게 넓게 발라줘. 이렇게 바르고 이 피오니가 엄청 진해서 살짝만 가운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하면 볼터치도 다 하고 광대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입술 발라봅시다. 립밤을 얹어둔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제가 이니스프리 립 제품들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무슨 타투 틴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나오면 그게 출시가 된지 모르겠는데 광고를 볼 때는 아직 출시가 안 돼 있었거든요. 그래 한번 사볼까 합니다. 입술 각질이 나기 시작했다. 립밤 때문에 지금 여기 밖에 파운데이션이 약간 지워졌는데 오늘 이거 바를 거예요. 마몽드 크리미 틴트 스퀴즈 립 4호 오렌지 플. 이게 밖에서 볼 때는 되게 핑크기가 도는 패키지라 색깔도 이렇구나 했는데 내 제품들은 아니더라고요. 짜서 쓰는 제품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짜서. 근데 이게 힘을 좀 많이 줘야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안 해보고 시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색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오렌지라고 돼 있는 걸 일단 샀긴 했는데 이게 짜서 쓰고 광고를 볼 때 되게 묽어 보여서 되게 색깔이 발색이 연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연하지 않고 딱 나오는 컬러예요. 아, 그리고 저한테 입술 관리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셨더라고요. 저는 따로 입술 관리는 안 하고 자기 전에 립밤 많이 바르고 그리고 일어나서 립밤 바르고, 이게 화장하기 전에 립밤을 발라서 화장이 다 끝나고 립 바를 때 립밤을 닦아주면 딱 타이밍이 맞아요. 근데 화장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타이밍이 맞지 않겠지만 그러면 옷을 입기 전에 립밤을 바르시고 옷을 다 입고 닦아주면 입술이 좀 보들보들 거릴 거예요. 저는 이제 화장 다 했어요. 저는 그러면 옷이랑 머리를 조금 하고 올게요. 지금 고데기가 예열을 하고 있어서 그 전에 저에게 향을 줄 것들을 발라봅시다. 저작권이 걸릴까봐 노래는 끄고 일단 이거 먼저 발라줄 건데 힐링벌드 에센셜 헤어 미스트예요. 자몽이랑 와일드 망고 향이에요. 이거를 머리 전체에다가 정수리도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 그리고 힐링벌드 퍼퓸입니다. 이게 체리랑 피치 향이에요. 돌려서 이렇게 모기 옛날에 버물리 나세요? 돌려서 쓰는 거? 그거 같은 거. 이거를 손목에다 발라주고 여기 귀 뒤. 아, 이게 어저께 와서 한번 발라봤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 이게 냄새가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파우치를 챙겨볼게요. 제가 학교에서 너무 못생겼다 싶으면 화장을 하기 때문에 아이라인이랑 섀도우 연한 것들이랑 그리고 마스카라 챙기고, 근데 안 해요. 근데 쿠션 챙기고 립 제품 챙기고 노세범 필수. 기름 올라올 때가 있어서 필수고, 그 다음 블러셔는 이거만 가져갈게요. 이거 선셋 로즈 브러쉬 넣어주고 아이브로우 뷰러 넣어주기 전에 뷰러 한 번만 더. 눈썹이 아까 화장실 가서 보니까 빈 곳이 있더라고요. 빈 곳도 채워줍니다. 오늘은 여유롭게 걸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준비를 일찍 했더니. 근데 말을 안 하면 더 빨리 하긴 하는데 오늘 영상을 찍어서 조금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편안하게 해서 다행입니다. 저는 그러면 앞머리 고데기 하고 올게요. 저는 이렇게 고데기도 하고 후드 집업도 입고 나갈 겁니다. 원래 넥타이 차는데 오늘 뭔가 리본 차고 싶어서 리본 찼고요. 38분인데 40분에 원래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2분이 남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찍습니다. 저는 노래를 들으며 걸어갈 거기 때문에 이어폰을 장착해줄게요. 제가 이거 째게 열어봐서 이거 다시 사고 이어폰이 고장나서 이어폰도 샀어요. 그냥 이렇게 돼 있는 이어폰이 35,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17,000원이라 이거 산 거예요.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보고 싶은 영상이나 피드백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